삼월 이십일일 유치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내가 기뻐 예배합니다. 찬양 드릴게요.
나를 기뻐하시는 주님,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내 모든 맘 다하여 주님을 높여 내가 기뻐 예배합니다. 나를 기뻐하시는 주님, 내가 주께 나아갑니다. 내 모든 맘 다하여 주님을 높여 내가 기뻐 예배합니다.
삼월 주제 말씀입니다. 귀 기울여 잘 들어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 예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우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또한 한 주간도 친구들을 미워하고 다투고 싸웠던 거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교회 오지 못하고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귀한 우리 친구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아가는 귀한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그 가정 가정 돌봐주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삼월 주제 찬양 예수님의 마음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반짝반짝 빛이 나는 예수님 마음, 햇살같이 따스한 예수님 사랑, 나도 예수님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 가질래요. 나도 예수님처럼 햇살같이 따스한 사랑할래요. 반짝반짝 빛이 나는 예수님 마음, 햇살같이 따스한 예수님 사랑, 나도 예수님처럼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 가질래요. 나도 예수님처럼 햇살같이 따스한 사랑할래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귀 기울여 잘 들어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제자들을 섬기신 예수님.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절기예요. 사랑으로 섬겨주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세요. 여기는 주인의 집이에요. 집에서 일하는 소년은 물이 담긴 대야와 수건을 챙겨서 주인에게 가서 말했어요. 주인님, 더러운 발을 씻겨드리겠습니다. 뽀드득 뽀드득 집에서 일하는 소년은 더러운 주인의 발을 깨끗이 씻겨드렸어요. 이렇게 옛날에는 손님이나 주인이 집에 왔을 때 일하는 사람이 발을 씻겨주었어요. 문이 열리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집으로 들어왔어요. 저녁 식사 시간이 되었어요. 냠냠, 이것 좀 더 드세요. 어우, 맛이 좋아 보여요. 제자들은 음식을 먹으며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때 갑자기 예수님이 자리에서 일어나 허리에 수건을 두르고 오셨어요. 찰랑찰랑 물이 담긴 대야도 가지고 오셨어요. 제자들은 놀랐어요. 예수님이 물을 왜 가져오신 거지? 저 수건으로 뭐 하시려는 거지? 어우, 정말 궁금해. 예수님이 왜 그러시는 걸까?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선생님이신 예수님이 왜 이런 일을 하시지? 웅성웅성 제자들은 너무 놀랐어요. 하지만 누구도 예수님에게 물어보지 못했어요. 사랑한다, 축복한다. 예수님은 차례차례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제자들을 섬겨주셨어요. 이제 베드로 차례예요. 베드로가 용기를 내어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예수님, 이러지 마세요. 제 발은 너무 더러워요. 부끄러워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하는 것을 지금은 알지 못하겠지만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 사랑한다, 베드로야. 예수님은 사랑하는 베드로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할 수 없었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자리에 앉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구주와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이제 너희도 서로의 발을 씻겨주어라. 내가 너희에게 보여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며 섬겨라. 예수님이 사랑의 손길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며 섬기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가요. 전도사님을 따라 말해볼까요? 예수님은 사랑으로 섬겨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요. 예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섬겨주시는 분이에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사랑으로 씻겨주시며 섬겨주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섬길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보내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보내보였노라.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주기도송을 부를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같이 폐송을 부르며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다음 주에 만나요.